국민 여러분, 오늘 우리는 김일성 주체 사상에 물들어 골병에 든 대한민국을 되살리기 위해서 우리 국민이 주인된 새로운 대한민국을 건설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은 1919년 3월 1일 우리 민족이 일본의 식민지 통치에 항거하여 독립선언서를 발표하고 비폭력 만세운동으로 대한민국의 독립의사를 세계 만방에 알린 3.1운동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그러나 슬프게도 우리는 이 역사적인 날을 기념하기보다는 또다시 암흑에 시달리는 우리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 광화문 광장에 모였습니다. 국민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얼마 전 헌재 최후 진술에서 우리 국가가 반국가 세력에 장악되었다고 하면서 편안하고 좋은 길보다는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대통령 스스로 몸을 던져 힘든 계엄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오늘 우리 대한민국은 북한 간첩 세력에 장악된 좌파 세력, 반국가 세력에 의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가 여지없이 무너졌습니다. 우리는 눈으로 보았습니다. 백두대낮에 우리 손으로 뽑은 우리의 대통령을 내란 수괴의 혐의를 씌워 구치소에 감금해 버렸습니다. 저 극악무닥한 민주당 일당들의 무법천지 소동으로 국무총리, 국방부 장관, 법무부 장관, 경찰청장은 물론 감사원장까지 29번째 탄핵으로 완전히 국정을 마비시켜버렸습니다. 여러분, 해괴망측한 나라가 아닙니까? 조선노동당식 민주당의 입법 폭주가 여러분을 이 자리로 불러 모은 것입니다.
어쩌다가 우리가 이런 만신창이가 되었습니까? 누가 이런 나라로 만들었습니까? 이런 나라로 만든 주범은 근 80년간 북한 노동당의 영양소를 먹고 그들의 지도 밑에 성장해온 주사파 반국가 세력, 간첩 세력이며 이들의 맨 앞장에는 누가 있습니까? 민주당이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민주당은 단 한 번이라도 북한 정권을 비방한 적을 본 적이 있습니까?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을 향한 북한 발악이 아닙니까? 김대중 노무현은 평양을 찾아가서 김정일에게 절했고, 문재인도 김정은 앞에서 대갑박을 90도로 팍 숙여가지고 절했습니다. 숙였습니다. 이재명이라고 다르겠습니까? 삶은 소대가리, 이미 삶은 소대가리의 소리는 이미 한물 갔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1조에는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옵니다. 오늘의 탄핵도 정치권의 하수인이 된 법관 몇 명에 의해서 결론이 나면 되겠습니까? 국민투표로 선출된 대한민국 대통령을 헌재 8명에게 맡길 수는 없습니다. 바로 주인인 우리가 결정해야 합니다. 탄핵 각하가 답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이번 기회에 헌법이 규정한 국민의 주권과 권력을 되찾아야 합니다. 부정의 권력자들이 설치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가 노예로 살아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오늘부터 국민이 진짜 주인인 세상을 만듭시다. 국민 여러분, 우리는 오늘의 단결된 투쟁을 통해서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막고 국민이 주인된 새로운 자유민주주의의 대한민국을 건설합시다. 끝으로 구호 한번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제가 선창하겠습니다. 대통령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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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핵 각하! 탄핵 각하! 감사합니다. 대불총 호국성군단장 당장 응천스님 외 우리 스님들이 많이 올라오셨습니다. 호국불교성가의 대표 회장 스님 성호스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이 속이고 가짜로 최연소 남파간첩인데 북한에서 태어났는데 거제도에서 태어났다고 속이고 대통령에 당선이 됐습니다. 전광훈 목사님께서는 문재인이는 간첩이라고 USB를 넘겨줬다고 구속을 3번 당했는데 다 무죄로 풀려났습니다. 대한민국 법에 문재인이는 간첩입니다. 문재인이를 처벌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이 사태가 발생한 겁니다. 이 대통령 자격이 없는 가짜배기 문재인이가 헌법재판관을 임명한 게 문형배 이미선입니다. 오늘의 이 광화문 국민혁명에서 우리 국민은 헌법재판관을 부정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석방하라! 석방하라! 자유 대한민국 만세!
만세!
대한 독립 만세!
만세!
광화문 자유국민혁명대 만세! 전광훈 목사님 만세! 감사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